안녕하세요. 게임 놀이터입니다. 데스페라도스 쓰리가 출시 예정입니다. 자, 샤도우 택틱스를 제작한 개발진 제작 중이죠? 일단 설정인데요. 공식 한글도 지원하고 여러가지 언어도 지원합니다. 멋지군요. 새 게임 균형 잡힌 난이도, 적들이 빠르게 반응합니다. 캐릭터의 기본 체력은 보통입니다. 실시간 전략 장르에 익숙한 플레이어에게 적합합니다. 음성 언어 영어. 자, 데모 버전인데요. 데스페라도스 쓰리는 샤도우 택틱스 제작진이 새롭게 개발하고 있고요. 뭐 샤도우 택틱스랑 크게 다른 점은 없다고 합니다. 다만 어, 서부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지요. 그 코만도스가 원작이고요. 이런 게임 스타일은 전략게임 퀘터뷰 방식으로 디아블로 같은 퀘터뷰 스타일이죠. 자, 일단 뭐 게임의 스토리도 있고요. 주인공도 등장하고 다양한 캐릭터가 다른 특징을 이용해서 게임을 공략해 나가야 합니다. 자, 한 명이 말해서 내리는데 모션이 꽤 괜찮아요. 그래픽도 이 정도면 멋지군요. 서부 느낌이 확 나고요. 황야의 뭐랄까 느낌이 가득하군요.
Johnny, you're straggling. Come on.
Right behind you, Pa.
자, 부자지간이군요.
I'm going on ahead. You follow and keep your head down.
아들에게 따라오라고 하는군요.
Yes, sir.
알겠습니다. 쿠퍼가 주인공일까요? 어린 시절? 제, 어, 추측은 그런데요. 깔끔하고 음악도 살짝 분위기 끝내줍니다. 분위기 하나 잡는 성우의 그 쿠퍼인데 튜토리얼이죠.
I'll get it done.
왼쪽 버튼을 누르면 원하는 데 갖다 대고, 자, 리볼버 아이콘이 회전하고 있어요.
On my way.
멋지군요. 그리고 마우스 가운데 버튼을 누르고 이렇게 이동합니다. 펜 기능이죠. 우리 쓰리디 프로그램 다룰 때도 있죠.
It's now or never.
여기가 목적지요. 자, 웅크리기는 스페이스바.
Open up, you
Heap of mule shit.
컨트롤 누르고 이걸 잡아요.
Sure. Let's go.
자, 원뿔 시야인데요. 캐릭터를 발견하면 적이 원뿔 시야가 노란색으로 차오릅니다. 노란색 시야가 캐릭터에 닿으면 적이 캐릭터를 감지하고 공격을 시작하는 동시에 경보를 울립니다. 마우스 오른쪽 단추로 적을 선택하면 적이 원뿔 시야가 표시됩니다. 자, 요 놈을 대고 오른쪽.
There's the first guard. I need to be sneaky about this.
보이죠? 저 여기 범위에 내가 발각, 발각되면 큰일 나요. 제가 읽은 건 이 튜토리얼이죠.
Sure thing.
Shit.
자, 그리고 살짝 이렇게 그물망처럼 된 건 어느 정도 시간이 지체됩니다.
I could really use a shot right about now.
저를 발견하는데 느리게 반응하겠죠.
Right, on my way.
자, 일단 이 녀석의 이동, 이동 경로, 경로를 알아야 된다.
Sure.
여기를 누르고 이렇게.
No problem.
Yeah. I'll come back later with an axe.
I got this. Leave it to me.
자, 이 녀석의 오른쪽을 누르면 사라지고 나타나고 그러죠?
Why do I have to be out here?
일단 멀리 있을수록 좋습니다.
It's now or never. Tight as a bowstring.
자, 다시 여기 컨트롤 누르고 튜토리얼을
Leave it to me.
빠른 저장과 빠른 부르기, 불러오기. 자, 언제든, 언제든지 에프 파이브를 눌러 게임을 저장할 수 있고요. 에프 팔을 누르면 마지막으로 저장한 게임을 빠르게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을 자주 활용하세요. 실패와 재시도는 의도된 것으로 게임 일부입니다. 자, 강제 저장이 되고요. 언제든지 다시 실패를 눈 감아줍니다. 에프 파이브 저장, 에프 팔 load, load 됐죠?
That's my boy. Now stay close. There's
자, 이렇게 게임사는 친절하게도 이 게임을 하면서 엄청나게 실패할 거를 예측하고 이렇게 제작을 한 것이죠.
Now stay close. There's another up ahead. Now stay close.
걱정 마세요.
There's another up ahead.
Right, on my way.
다음 tutorial 동전인데요. 이거는 유인하거나, 어, 상대의, 상, 상대를 혼란시키는 겁니다. 자, 쿠폰은 동전을 던져 파란색, 어, 반경 내 적들이 주의를 돌릴 수 있습니다. D를 누른 뒤 마우스 왼쪽 단추를 누르면 동전을 던집니다. 자, D를 누르고
Glad I picked up these.
We need to get his attention elsewhere.
이렇게 동전을 선택했죠?
Sure, I'll throw one of my coins.
디디디디디 눌러봐요.
Good idea.
생겼다 없어졌다 하죠?
Get him to turn his head. I'll do the rest.
녀석 주의를 돌려야겠죠. 여기, 여기 봐요.
Heads or tails? Still got
자, 이 흰
Throw the
plenty left.
범위.
coin closer.
자, 쿨타임이 생기죠. 다시 던지려면, 자, 이 흰 범위
Come on, turn around.
아니야, 아니야. 이 파장 보이죠?
He didn't hear the coin.
자, 이 파란색 원 안에 이 적이 있어야 됩니다.
Not right yet. Can't do it yet.
자, 여기 봐라.
I'll get it done.
오, 아버지가 죽였어, 칼로.
Sure.
좀 멋졌는데.
Remember, think slow, act fast.
We always hide the body.
여기도 있죠? 컨트롤.
You've been paying attention.
누르고, 누르고 할 수도 있어요. 제임스 쿠퍼.
It's now or never.
Follow me. Keep your head down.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웅크립니다.
Sure thing.
오, 봤어, 봤어.
Wait a second.
오호. 볼 뻔했어, 씨.
Leave it to me.
결투 모드는 샤프트.
I hate horses, but
자, 마지막 결투 모드. 마지막 결투 모드를 시작하면 게임이 일시 정지되고, 정지되고 캐릭터당 하나의 행동을 계획할 수 있습니다. 계획한 행동은 즉시 실행하거나 저장했다가 나중에 실행할 수 있습니다. 샤프트를 누르면 마지막 결투 모드를 시작합니다. 오케이. 샤프트. 말에게 동전을 던지세요.
One fake coin on my way.
샤프트를 누르면 계속,
Well, don't come to me. I'm just standing here.
엔터를 누르면 실행.
Need some change?
자, 샤프트를 누르면 계획을 짜고 엔터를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실행합니다.
you kick me, I'm gonna shoot you in the ass.
You hear that?
I got this. One fake coin coming up.
Christ, I hate horses.
What's that noise?
Stupid beasts.
자, 목표인데 여기 있죠? B를 눌러봐요.
Uh, she wants to kick me, I know it.
말을 흥분시키자. 오케이.
Glad I picked up these.
오호, 멋지다. 봤어요? 와우.
Sure, let's go.
말을 흥분시켰더니 뒤차기로
Hey, Pa, how many men does Frank have?
Yeah. Doesn't matter, boy.
보내버렸어.
One-on-one, you always got a chance. You just gotta thin out the pack.
일단 아직 죽지는 못하는군요.
Right, on my way.
뭐 시체를 줍지 못해요. 에프 파이브 눌러서 빠른 저장.
Locked. No surprise there.
자, 잠겼어요. 다음 B를 누-, 어, 누르고 어, 힘들게
All right, son. Time for a challenge. See that ladder up there?
대화로그 배지.
I need you to throw it down for me.
It's now or never.
자, 마우스 휠로 zoom in, zoom out.
On my way.
자, B를 눌러요. 줄 사다리 내리기. 요걸 내려야 되죠.
Sure.
어떻게 해야 되죠?
No problem.
여기 덩굴 타요.
Sure. Let's go.
이 세 칸은 P인가봐요. P. 생명력. 어, 이걸 누르고 있으니까 빨라지네. 이거 X를 누르고 있으니까 빨라져.
I got this.
달리기는 왼쪽 마우스, 마우스 왼쪽 두 번 클릭, 달리기.
Sure thing.
컨트롤 누르고 사다리를 눌러요. 내려가죠.
Leave it to me.
Good job. That's my boy.
It was easy. I'll get it done.
자, 여기도 탈 수 있네. 어허.
Sure thing.
자, 카메라 시점은 바꿀 수 없나?
Sure. No problem. On my way.
갑시다.
I got this. Sure. Let's go.
Keep your head down.
자, 원뿔시야 웅크리면 스페이스 바를 이용하는 거죠.
There's more.
적 원뿔시야의 검은 줄무늬 무늬를 안전하게 통과할 수 있습니다. 검은 줄무늬. 지붕에서 웅크리면 아래쪽의 경비에게 항상 보이지 않습니다. 자, 일단 웅크려요. 스페이스바 에프 파이브 저장.
Leave it to me.
자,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You gotta find a way to sneak through.
You hear about Lindbergh?
이 녀석들 시야가 보이죠?
She went and gulped down old Hutch's last bottle.
I'll get it done.
Ooh, that explains why the old bastard has it in for her.
자, 어, 옥상에 도달하기. 이걸 이용해서 옥상에 가야 돼.
It's now or never.
What do you reckon he'll do?
D를 누르고
Call her out?
One fake coin coming up.
Huh? Huh?
갑시다.
Right, on my way. Sure.
저장.
Lindbergh! Come out, you whiskey stealing, piss gulping sow!
I'm right here, you worthless drunk.
건너뛸 수 있나? 우와, 건너뛰었어.
Let's settle this.
끝내주는데.
Oh, you hear that?
Sure.
It's about to go down.
어, 잠깐, 잠깐, 여기 저기 있어.
Come on.
It's time you paid for stealing what's rightfully mine.
Eyes ahead, kid. That duel doesn't concern us.
결투하러 가는데? 야, 구경하자.
It's now or never.
You don't scare me, you half-wit inebriate.
See the one in the back, near the cliff? Find a way to distract him with your coin. Then I can take them both out.
That bottle was my bottle.
You gonna draw or kill me with your foul, wretched breath?
It's time you paid for stealing what's rightfully mine.
자, 주의를 분산시켜야 되는데.
I picked up these. Come on, turn around.
The other one, John.
Still got plenty left. Give me some Do it yet.
You don't scare me, you half-wit inebriate.
Some change?
어?
Heads or tails?
어허. 큰일 날 뻔했네.
Throw the coin closer.
Glad not right yet. Give me some time. Not right yet. Give me some time.
That bottle was my bottle.
자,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Need some change?
파장!
He didn't hear the coin.
자, 파장을
You gonna draw or kill me with your foul, wretched breath?
Can't do it yet. Turn around.
The other one, John.
Leave it to me.
It's time you paid for stealing what's rightfully mine.
자, 바꿔가면서.
Right, on my way. Still got plenty left. Need some change?
You don't scare me, you...
On my way.
허허.
Throw the coin closer.
One fake coin coming up. Heads or tails?
What's that?
He has to look away.
That bottle was my bottle.
Sure. It's now or never. Still got plenty left.
You gonna draw or kill me with your foul, wretched breath?
Glad I picked up these.
You hear that?
The other one, John.
다른 녀석이었죠. 얘가 아니야.
It's time
오초.
Leave it to me.
you paid for stealing what's rightfully mine.
One fake coin coming up. Need some change?
You hear that?
You don't scare me, you half-wit inebriate.
어허, 됐어, 됐어. 자, 이 녀석의 주의를 돌렸어. 어머, 아버지가 다 해결해주네.
He's still breathing. Tie him up and quick before he comes to.
That bottle was my bottle.
자, 시체를 숨겨야 되는데 컨트롤로.
Sure thing.
자, 덤불, 가옥 또는 기타 장소에 시체를 은폐할 수 있습니다. 컨트롤 누른 채 마우스 왼쪽 단추를 눌러 시체를 들어 올리세요. 시체를 운반할 때 컨트롤 누른 채 마우스 왼쪽 단추를 누르면 선택한 위치에 놓는다. 이거는 어쩌나 해봤죠? 샤도우 택틱스에서.
You gonna draw or kill me with your foul, wretched breath?
Don't mind me. Sure.
어,
No problem.
Good job. Now hide him in the bushes.
Got him.
여기다.
Good spot.
덤불이다. 파장이 일어요. 이거 소리가 난다는 거죠.
And time you're
Attaboy. Let's go.
I got this.
mine.
Right, on my way.
어, 카메라가 로테이션 되진 않아요.
We gotta get moving.
어, 된다. 오케이. Alt를 누르고 가운데 마우스 버튼 Alt를 누르고 그냥 마우스를 좌우로 하면 이렇게 바뀌어요.
Sure, let's go.
Alt로 제어하는 겁니다.
I got this.
어허,
Where'd they all come from?
잘 만들었네요. 이 정도면 잘 만들었어요.
Don't matter. See that crane up there?
그리고 여기 적재가 보이죠?
Yeah.
How about you go over there and make a delivery?
Coming right up, sir.
자, 빠른 저장을 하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 공략을 하도록 하죠. 다음에 다시 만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게임 놀이터였습니다.